자, 육 위 소식입니다. 사표 내고 출사표를 던질 것인가? 자, 자유한국당이 지금 대선 후보자 등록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경선 룰을 두고 아주 시끄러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 벌써 오늘만 해도 대선 나서겠다고 나섰던 이인제 전 최고위원, 그리고 김문수 전 비대위원, 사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전 비대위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총 세 분이었죠. 이 세 분이 이 경선은 새치기 경선이다. 왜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십칠 일에 예비 경선을 해서 세 명을 뽑습니다.
네.
그런데 십구 일 날 본 경선이 시작되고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게 삼십일 일인데 그 바로 직전에 여론조사를 이십구 일경에 실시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저 보이는 빨간 특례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론조사를 시작하기 전이라도 후보를 추가로 등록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어, 이게 지금 누구를 위한 거냐? 바로 이 황교안 권한대행을 위해서 만든 특혜가 아니냐, 지금 그 논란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우택 원내대표에게도 물어보고 여러 당직자들에게 물어봤는데 본인들은 물론 부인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예상치 못했던 지금 상황이 생겼습니다. 황교안 특례가 아니라 홍준표 특례가 될 수도 있을 지금 상황이 생겨버린 겁니다.
네. 아하.
오늘 홍준표 경남지사가 경남도 기자단 오찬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예비 후보가 될 생각은 없다.
네.
그런데 본 후보는 될 생각이 있다.
네.
저 특례 규정도 이용할 수 있다.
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버린 겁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아까 그 자유한국당의 경선 주자 관련 일정표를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은 지금 상위 세 명을 선발해서 본경선, 본경선을 지금 시작해야 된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추가로 누가 들어오면은 이 원래 선발된 세 명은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저 예비 경선에 참여하는 데만 해도 후보들이 일억씩 기탁금을 내야 됩니다.
네.
그런데 본인이 세 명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다른 후보가 들어온다?
네.
이거를 누가 공정한 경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네.
이렇게 반발하면서 경선 보이콧을 지금 선언한 겁니다.
자, 자유한국당의 이 경선 주자들 어떻게 불만을 표했는지 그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오늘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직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후보를 하고 후보 추천을 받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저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인명진 비대위원장은 이제 당을 떠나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지금 여권 후보로 가장 높은 지지율이 황교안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황 권한대행과도 어쩌면 좀 의견 조율을 하지 않았나 이런 의심이 드는데요.
그렇죠. 예, 인명진 저희 비상대책위원장이 분명히 상호 어떤 의견을 교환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왜냐하면 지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황교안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은 적어도 팔, 구 퍼센트의 지지율이 전체적으로 나옵니다.
네.
나머지 사람들은요, 후보들이 거의 뭐 일, 이 퍼센트 있으나 마나 할 정도예요.
다 합쳐도 황 권한대행 한 명의 지지율을 못 따라오잖아요.
거의. 예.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가 홍준표 경남지사예요.
네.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이 만약에 예비 경선에서 빠져 있다.
네.
그러면 사실 하나마나한 그런 경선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서 세 명 뽑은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를 할 기회를 준다고 하는 건데, 자유한국당은 지금 거기에 있었던, 속해 있었던 대통령이 지금 불법, 그다음 헌법을 위배해가지고 지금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을 당한 상태고, 그리고 지금 스스로 하는 경선을 이렇게 편법으로 만들어서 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 거의 여기에서 집권을 할 수 있는 유력 후보가 나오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반증이라고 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주자들이 반발하는 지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여론조사 경선입니다.
아하, 여론조사만 가지고 경선을 치르겠다.
지금, 지금까지 사실 보수정당 그리고 새누리당 그리고 자유한국당 이르기까지 이런 어떤 중요한 대통령 후보랄지 광역단체장 후보를 정할 때는 당원 당규에 따라서 당원, 책임당원, 일반 국민, 여론조사 이게 골고루 들어가는 경선 룰이 존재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는 이거를 이례적으로 시간이 없다라는 어떤 이유 때문인지 백 퍼센트 여론조사로 하겠다는 겁니다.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이인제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지금 마이크에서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당을 경선을 완전 걸레로 만들어놨다.
네.
이렇게까지 격한 표현을 썼습니다.
아, 네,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원유철, 아, 저 정우택 원내대표가 오늘 의총을 했는데 이 경선 룰을 바꿀 생각이 없다는 뜻을 못을 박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마 앞으로 원유철 전 원내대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인제 전 최고위원이나 김문수 비대위원 그리고 김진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 같은 경우는 아마 경선에 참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지금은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황교안 대통령 권한 대행의 경우는 지금 사흘째 공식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칩거를 하고 있습니다. 총리 시절까지 통틀어서 봐도 사흘 이상 이렇게 공식 일정을 뺀 적은 없다고 하거든요. 이게 바로 그러면 지금 대선 출마 선언을 앞두고 고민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나요, 정치권에서?
그런데 공교롭게 오늘 구체적으로 공개하기는 좀 그렇지만 오늘 내일 황교안 권한대행의 일정들이 세 가지 잡힌 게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당장 지금 대선을 출마하기 위해서 칩거한 게 아니냐, 이 해석은 조금 이제 과도한 해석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물론 공식 일정에 나선 뒤에도 얼마든지 본인이 선거일을 공고하기 전까지는 대선에 출마할 수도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네.
이런 관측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전에 자유한국당의 이 경선 룰이 어떻게 보면 홍준표 지사의 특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경남지사인데 지금 대구 서문시장에 출, 출마표를 던지러 가겠다 얘기를 했어요. 여긴 또 되게 의미 있는 장소잖아요. 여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홍준표 지사가 대구 서문시장을 언급한 것 외에 두 가지 장소를 더 얘기했습니다. 헌정기념관 그리고 당사, 서문시장 전까지는 본인의 출마 여부를 결정을 해서 어느 장소가 됐든지 간에 선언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당장 십오 일 날 토론회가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마 본인의 어떤 생각, 비전 같은 것들을 쭉 국민들 앞에 설명을 하고 일요일 전까지 그 남은 시간 동안에 서문시장이 됐든 헌정기념관이든 당사든 본인이 아마 선택을 해서 출마 선언을 하지 않을까, 지금 이런 관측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대구 서문시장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이잖아요. 하필 많은 곳 중에 서문시장을 고른 데는 홍 지사의 어떤 뜻이 있었을까요?
자기가 적어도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지지하는, 즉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이 십오 점 구 퍼센트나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 홍 지사의 지지율은 거기에서 한참 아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적어도 보수층의 표는 나한테 모두 몰아달라.
네.
내가 박근혜 대통령의 적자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강경석 기자님은 여기서 얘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어지는 코너에는 이유종 기자가 또 참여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눠주겠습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자, 다음 순위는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